선생님들 안녕하세요, 바닥입니다. 이번 주 금요일 매수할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주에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, 그리고 지수는 어떻게 움직였는지 확인 한번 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보유했던 종목 중에서 리가켐바이오가 이제 매수를 이 구간에서 했었고요. 여기서 한 십일월 이십일 날, 한 십일월 말쯤에 매수를 해서 한 두 달 정도 지난 상태인데, 한 두 달 정도 지나고 한 이 구간까지는 지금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일단 매도가까지 올라오면은 그때 정리를 하는 걸 목표로 좀 하고요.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 힘을 이렇게 비축을 하고 있었는데, 그 뒤에 이제 지수나 이런 뭐 코스닥 쪽으로 힘이 들어오면서 좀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매도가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매도를 하는 걸로 좀 하고요. 그럼 신세계 아이엔씨 같은 경우는 얘는 아쉽게도 여기 손절가를 좀 깨고 내려간 그런 모습이어서 일단 좀 내려놓고요. 얘는 좀 나중에 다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매수 대기했던 종목 중에서 오리엔트바이오가 있었는데, 얘는 좀 아쉽게 여기 매수가까지는 오지 않아 가지고 매수를 하지 못했는데, 일단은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. 매수가까지 오기를요. 그 다음 종목으로는 이제 새롭게 다섯 개의 종목을 이제 알려드릴 건데요. 일단 좀 낮은 구간, 제가 생각할 때 괜찮은 구간에서 매수를 하는 종목들을 알려드릴 건데, 아, 루미르는 좀 빼겠습니다. 루미르는 좀 빼고 일단 이 종목들 말씀드리기 전 이슈가 어떤 게 있었고, 그 다음에 지수 확인 한번 하고 종목을 이야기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새벽에 에프오엠씨 미국 금리 결정이 있었습니다. 그 일단 동결이 되었고요. 사실 동결은 시장에서 모든 사람들이 이제 동결이 나올 것이다 한 구십 퍼센트 이상 생각을 했기 때문에 뭐 시장에 큰 반응을 주진 않았고, 그다음에 이제 연, 이 파월 의장 같은 경우는 일단 트럼프 대통령이 그동안에 연준에 금리 인하를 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, 연준은 결국 독립적인 그런 기관이기 때문에 대통령의 말을 따로 듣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연준이 목표로 하는 인플레이션 이 퍼센트대까지 하락을 할 때 그때 금리 인하를 하겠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지금 시장에서는 금리 동결이 좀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나스닥을 좀 보면서 이야기하면은 이때 나스닥이 좀 큰 폭으로 하락이 좀 나왔었는데요. 이 하락의 이유는 이제 딥시크라고 중국 에이아이가 이제 이 저비용으로, 그 비용이 싼 상태에서 뭐 챗지피티만큼의 성능을 낸다라는 그런 사실에 일단 시장이 미국 기술주 위주로 하락이 좀 나왔었고, 그래서 나스닥도 좀 하락이 좀 나왔습니다. 그러고 나서 지금 이제 에프오엠씨가 지나면서 금리 동결까지 나온 그런 상황에서 일단 나스닥이 다시 한번 이 오십일선 위에서 지금 지지를 받는 그런 움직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이제 코스닥이 최근에 이제 강한 흐름입니다. 뭐 바이오도 그렇고 좀 시장이 그동안에 하락을 했던 게 이제는 좀 한동안 좀 강한 그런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래서 이런 시장 속에서 결국에는 이제 이 상승을 하니까 이때 이제 거래대금도 좀 들어오는 그런 모습들이 좀 만들어지고 있고 육조, 칠조 원 정도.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이제 매매를 할 때는 저는 이제 상승하고 상승을 한 거를 확인을 하고 이제 눌리게 되었을 때 매수를 좀 많이 하는데요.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이제 새로 뽑는 종목들 위주로 그렇게 상승 후에 눌리게 되는 종목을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코스피 같은 경우도 이제 상승을 좀 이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, 일단은 특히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그 강한 흐름으로 좋은 모습으로 해서 상승이 좀 계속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일단 조선주, 이런 한화오션 같은 조선주들도 계속 강한 그런 흠, 움직임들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지금 당장에는 지수가 이렇게 좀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이 한 번은 이렇게 하락이 살짝 나오는 것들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. 그럼 이제 그런 모습이 나왔을 때 매수를 할 만한 종목들이 이제 이런 에이치디, 현대미포조선 같은 종목들을 한번 매수를 해볼 수 있을 것 같, 같아서 이제 종목을 좀 올렸는데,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조선주, 조선 관련된 종목이고요. 일단 매수를 여기까지 떨어지면 매수를 해보고 손절을 여기 걸고 여기 올라오면은 매도하는 걸로 해서 종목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. 에이치디 현, 현대미포조선이고요. 그 다음 종목은 이제 경남스틸입니다. 경남스틸이 그동안에 좀 강한 모습으로 상승이 좀 나왔었는데, 일단 이 종목도 지금 그동안의 상승 후에 좀 눌리는 그런 모습이 만들어지고 있고요. 마찬가지로 경남스틸 이렇게 여기까지 좀 떨어지면 한번 매수를 좀 해보려고 하고, 그 다음에 여기 매도, 여기 손절 걸고 한번 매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경남스틸이고요. 그 다음에 모니터랩입니다. 모니터랩은 좀 이백일선 밑에 좀 역배열인 그런 종목이긴 하지만 단기간에 이제 뭐 사이버 보안 그런 이슈들도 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매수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모니터랩 같은 경우는 여기서 매수를 하고 여기 올라올 때 매도, 그다음에 여기 손절 걸고 한번 매매를 해보려고 합니다. 모니터랩이고요. 그다음에 산일전기, 최근에 시장이 안 좋은데 강했던 그런 종목입니다. 시장 안 좋은 상태에서도 강하게 상승했던 종목이고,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이 종목도 여기까지 내려오면 한번 매수를 해보려고 하고 여기 손절 걸고요. 그다음에 여기 매도하는 걸로 해서 종목 한번 뽑아 봤습니다. 총 이렇게 네 개의 종목을 뽑았고, 일단 다음 주, 그러니까 뭐 이번 주 이제 금요일 날이죠. 내일 이제 매매할 종목들 있으면은 매수가에 오면은 매매하는 걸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